일본의 한 호텔에서 서둘러 공항으로 이동하고 있는 미국 여성이 보입니다. 이 여성은 미국에 돌아가자마자 서류를 들이밀며 일본과의 거래를 중단시켜버렸는데요. 그리고 이 미국 여성은 미국과 한국이 앞으로 어떠한 연결고리를 갖게 될지도 지켜보라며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상무부 산하 반도체 및 첨단기술국에서 선임 정책 고문으로 일하고 있는 마흔삼 세 에밀리 스톤이라고 합니다. 최근 전 세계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특히 중국과 미국의 관계가 점점 경직되어 가면서 어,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반도체를 선택했어요. 반도체는 신기술을 비롯해 방위산업에 꼭 필요한 요소이니까요. 따라서 현재 미국은 중국이 반도체를 독식하지 않도록 제지하고 미국의 반도체 수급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의 중심에 제가 있다는 것에 책임감을 느끼고 미국 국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 힘쓰고 있어요. 저희 반도체 및 첨단 기술국이 반도체 산업에서 유리한 지점을 확보하기 위해 선택한 나라는 바로 일본입니다. 아마 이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미국 입장에서 일본은 지리적으로도 유리한 위치에 있고 어, 반도체 시장에 기게 발을 들이고 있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에 투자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것에 새로운 것을 더하기보다는 아무것도 없는 곳을 새롭게 개척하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이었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걸 그때는 전혀 몰랐었어요. 저는 일본의 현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일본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일본의 반도체 공장 및 지원을 하기로 거의 결정된 상황이었던지라 바짝 긴장해야 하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일본에 직접 가서 상황을 보니 제 예상과 정반대의 현실이 펼쳐져 있더라고요. 저를 마중 나온 사람은 이번 프로젝트의 담당 공무원이었는데 이 사람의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본인들 특유의 깍듯함으로 접대를 받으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곧장 호텔에 있는 식당으로 가서 저녁 식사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미국인답지 않게 스몰 토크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특히 일을 할 때 잡다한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인사치레만 하고 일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실무자들 회의에 앞선 정보 탐색 정도였죠. 저희 쪽에서 반도체 관련해서 러브콜을 보냈을 때 일본 측에서는 반도체 공장을 적극적으로 세우기로 하셨었죠. 어느 정도까지 진행됐는지 상황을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으니 일본 공무원은 갑자기 어깨를 부풀리며 의기양양한 표정을 짓더니 나중엔 콧구멍까지 벌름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현재 자신들이 이 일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설명하기 시작했죠. 지금 일본 정부가 칠천칠백삼십억 엔을 투자해서 반도체 공장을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을 지으면 이십팔에서 십이 나노 반도체까지 무리 없이 생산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뭐라고 한 거지? 이십팔에서 십이 나노? 이십팔에서 십이 나노는 십 년 전 기술입니다. 일의 자릿수로 떨어진 지 오래고 이 나노를 만드네 마네 하는 상황이에요.
바로 옆 나라 한국만 봐도 알 수 있듯 삼 나노 기술은 개발된 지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뭐 이십팔에서 십이 나노? 그것도 한화로 칠조 구백사십삼억이나 되는 돈을 투자해서 생산한다는 게 이십팔에서 십이 나노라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뭔가 싸한 기분이 들었지만 이 사람이 최종 결정권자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며 애써 불안한 기색을 감췄습니다. 그렇게 다음 날 저는 최근 문을 연 반도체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공장을 둘러보던 중에 저를 안내하던 한 직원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처음 이 공장에 왔을 때는 사십 나노 수준이었는데 지금 많이 끌어올려서 삼십 나노 언저리까지는 어떻게 생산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머리가 띵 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지? 라고 생각하며 잠시 화장실을 다녀온다고 하고 자리를 피했어요. 화장실에 가서 찬물로 세수나 하고 나가자 생각하며 화장실에 갔더니 저와 비슷한 또래의 백인 여자가 있더라고요. 일본에서 외국인을 본 건 처음이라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하면서 짧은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그 여자분은 제가 일본의 반도체 산업을 직접 보기 위해 왔다는 말을 듣자마자 얼굴을 굳혔어요. 그러면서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하, 제가 미국인은 아니지만 이건 꼭 얘기해야 할 것 같네요. 사실 저는 티에스엠씨 직원이에요. 티에스엠씨는 글로벌 반도체 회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런 최첨단 기술을 도입할 때는 외국의 기업들을 유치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느 회사 사람인지는 그리 놀랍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녀는 한숨을 푹 쉬더니 말했습니다. 미국이 일본에 먼저 러브콜을 했다고 했죠? 제가 미국인이라면 두 팔 걷고 말렸을 거예요. 지금 저희 회사가 들어와서 반도체 기술이 많이 향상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키워놓으면 뭐해요? 일본은 지금 반도체 기술을 유지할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이건 또 무슨 의미인지 벌써부터 머리가 아득해졌습니다. 일본은 엄청난 규모의 자본을 투자해서 반도체 시장을 키우겠다고 미국에 약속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런 약속은 당연히 어느 정도 기반이 닦인 상황에서 해야 하는 거라는 게 기본적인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십인 나라가 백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영인 나라가 백이 될 때까지 어떻게 기다려주겠어요? 제가 멍하니 서 있자 그녀는 제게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도 들려주었습니다. 미국이 호의적으로 구니까 이때다 싶어서 덥석 문 것 같네요. 일본의 반도체 기술은 사십 년 전에 멈춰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오랫동안 손 놓고 있었던 분야이다 보니 전문가들도 없고 미국이 본격적으로 일본과 손을 잡으면 미국은 금전적인 것뿐만 아니라 인적 자원까지 모조리 일본에 갖다 바쳐야 할 거예요. 이제야 이상한 기시감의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일본은 겉만 번지르르 할 뿐이지 현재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거대한 규모의 투자? 돈은 누가 못 쓰겠어요. 대체 이 문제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뜯어봐야 하나? 지끈거리는 머리를 짚고 일본인 관계자들에게로 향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 마음도 모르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미국은 일본의 손을 잡은 걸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제발 그 입 좀 다물라고 하고 싶었죠. 그런데 이 일본인의 헛소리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제이 공장을 짓는 것도 곧 가능할 거예요. 지금 일본 정부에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거든요. 직장 생활을 해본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런 말을 하려면 기본적인 자료가 있어야 한다는 걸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저는 일본에 와서 이런 자료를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요구했어요. 어, 그러자 당황하더라고요. 지금 당장은 어렵고 사무실에 가 있으면 가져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요구이니 시간이 좀 걸리나 보구나 생각하며 사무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아무도 오지 않는 거예요. 쥐뿔도 없는 인간들이 근거도 없이 떠들어댄 게 사실이구나. 없는 자료 찾으려니 그래, 힘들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반포기 상태로 있는데 그 순간 문이 열렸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문을 열고 관계자 세 명이 들어왔는데 그 사람들은 수레 같은 것에 종이 박스와 파일들을 가득 싣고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그 특유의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요청하셨던 자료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가져왔던 건 전부 제가 요청했던 자료와 관련된 것들이었습니다. 설마 이걸 다 읽어보라고 하는 건 아니죠? 제가 요청한 건 일본 정부가 반도체 공장에 얼마를 투자했고 그 투자금이 어떤 항목에 어떻게 사용됐는지에 대한 자료예요. 그걸 정리해 두셨을 거 아니에요. 그걸 주세요. 라고 말하니 그들은 식은땀이 나는 듯 손수건으로 이마를 닦았습니다. 그러더니 그 저희가 이 사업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자료를 완벽하게 정리해둔 상황이 아닙니다. 정신이 워낙 없었어서 서류를 쌓아두다 보니 서류가 뒤죽박죽 섞여버렸네요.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반포기 상태로 서류를 집어들었는데 그 서류가 전부 수기로 작성되어 있더라고요. 컴퓨터로 작성해서 프린트를 한 게 아니라 일일이 사람 손으로 글을 적은 거예요. 게다가 상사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칸에는 도장이 정갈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최첨단 기술을 다루는 반도체 공장이 있는 게 맞는지 의심스러웠어요. 서류가 너무 많아서 거기서 찾아볼 생각도 못하고 오늘 중으로 정리해서 내일 오전에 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을 받은 저는 데려다 주겠다는 것도 거절하고 택시를 타고 호텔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까 만난 그 여직원이 있더라고요. 그녀는 제 표정이 안 좋은 걸 눈치챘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 물었고 저는 제가 보았던 그 충격적인 장면을 알려주었습니다. 뭐 그 정도 가지고 충격을 받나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스탠퍼드 대학에서 전기공학 박사 학위를 받은 사람입니다. 신기술에 둘러싸여 있는 제게는 충격적인 일일 수밖에 없죠. 이런 제 마음을 이해해주는 건 그 여직원도 마찬가지였어요. 하, 저도 그것 때문에 정말 고생 많이 하고 있어요. 보고서를 일일이 수기로 쓰라고 할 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원하는 그 정갈한 필체가 있어요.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정성이 없다고 다시 쓰라 한다니까요. 보고서의 정성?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지. 자고로 보고서는 정확한 정보를 눈에 보기 쉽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대체 왜 수기로 쓰는 방식을 고수하는 거래요.
보안 때문이래요. 사람 손으로 써야 마음이 놓이는 것도 있고 무엇보다 도장 문화는 절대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사인은 도용할 수도 있고 컴퓨터로 승인하는 건 오류가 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대체 이런 나라랑 무슨 반도체 산업을 하겠다는 건지 저는 지금 당장 미국으로 날아가서 제 상관들의 멱살을 부여잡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직원이 뒤이어 한 말에 제 귀가 솔깃했어요. 사실 저는 한국에 취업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입사시험에서 떨어져서 티에스엠씨에 들어가게 됐고 어쩌다 보니 일본에 와 있네요. 여기는 미래가 없어요. 여기에 있으면 똑같이 도태되는 기분이고 절대 발전하지 못할 거예요. 저는 그녀에게 가고 싶었다던 한국 회사가 삼성이 맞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맞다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가 삼성에서 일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 반도체 기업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래요. 그동안 쌓여있던 재고도 다 털어낸 수준이라고 하고요. 그 친구랑 연락할수록 자존감이 떨어져서 이젠 연락도 잘 안 하고 있어요. 이제 곧 이직한다는데 삼성에서 일했다는 경력 한 줄만 써도 해외 기업에서 줄줄이 연락을 한다더라고요. 그것도 남들의 두 배는 되는 연봉으로요. 삼성의 반도체 기술이 훌륭하다는 것, 그 기술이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수준이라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동안 한국의 반도체는 침체기를 겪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일본과의 일로 정신이 없는 사이에 판세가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일본에 온 뒤 일본과 손을 잡는 것만큼 미친 짓이 없다는 걸 확신한 저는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옆 나라 한국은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갖췄는데 일본은 아직도 손글씨로 보고서를 쓰더라. 바로 옆 나라 기술의 발끝도 못 따라가는 나라랑 뭘 할 수 있겠냐라는 주장을 하려면 한국을 더 잘 알아야 하니까요. 한국은 첫인상부터 최첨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얘기하면 한국인들은 한국이 무슨 최첨단 도시야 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겠죠. 한국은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상용화에 성공했고 그만큼 관련 네트워크 장비 및 단말기 기술이 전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기술을 가진 나라는 많지만 이걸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나라는 한국뿐이에요. 이뿐만 아니라 어딜 가든 최신식 디스플레이 화면이 벽을 장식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역을 갔는데 서울역 한가운데에서 오엘이디 티비 화면을 배치해 두었더라고요. 서울역에 간 이유는 한국에 가기 전 연락을 해두었던 스탠퍼드 대학을 함께 다닌 샘과의 만남 때문이었어요. 연구 목적으로 한국에 육 개월 정도 머무는 중이었거든요. 저는 샘의 연구실에 도착하자마자 일본에서 보았던 것을 쏟아냈습니다. 이게 믿어져? 지금 이게 이십일 세기에 그것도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니까? 일본이랑 반도체 협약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미국 공무원들은 뒷돈을 받은 게 분명해. 그게 아니고서야 이럴 리가 없어. 샘도 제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그건 충격적이기는 하네. 코로나 팬데믹 때 일본이 반도체를 못 구해서 자동차 육십만 대를 못 만들었다는 얘기는 들었었어. 그때도 심각하다고는 생각했는데 거기는 반도체가 문제가 아니구나. 아주 기본적인 기술도 활용하지 못하고 있네. 이건 또 무슨 말인지 자동차 육십만 대를 만들 반도체도 없던 나라라니. 일본의 반도체 기술이 사십 년 전에 사장됐고 이제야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한다는 말을 들으니 사기를 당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자기들이 뒤떨어졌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할 거야. 특히 한국보다 자기들이 뒤처졌다는 얘기라면 더더욱. 한국에 와서 알게 된 건데 일본은 한국을 깔보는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 공부도 못하는 애가 자존심만 세면 쓸데없는 고집만 남는데 일본이 딱 그 상황이더라고요. 저는 쌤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너는 한국이 일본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해? 그러자 쌤은 무슨 그런 걸 묻느냐는 듯이 반응하더라고요. 그걸 질문이라고 해? 여기까지 오면서 봤잖아. 한국은 그 어느 나라보다 선진적인 기술을 가진 나라야. 반도체는 잘 알 거고 오엘이디 기술도 이미 말했었지. 최근에 알게 된 건데 한국의 로봇 공학도 세계적인 수준이야. 산업용 로봇뿐만 아니라 서비스 로봇, 의료용 로봇 등 다양한 분야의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 개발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사용하고 있어. 한국은 식당만 가도 서빙 로봇이라는 게 돌아다녀. 서빙 로봇이라는 걸 처음 들은 제가 그게 무엇인지 감을 잡지 못하자 쌤은 저를 데리고 서빙 로봇이라는 게 있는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자리에 앉았는데 직원이 바쁜지 저희 쪽은 보지도 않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소리를 내어 직원을 부르는 게 굉장한 무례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손을 올려서 직원을 부르거나 직원과 눈이 마주칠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그런데 아무리 지켜봐도 직원이 저희 쪽을 보지 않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인종차별을 당하는 줄 알았습니다. 해외에서 흔히 하는 인종차별이 이런 거거든요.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건 제 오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게 구석에 있던 하얀 무언가가 갑자기 소리를 내더니 빙글 도는 거예요. 그러더니 조용히 저희 쪽으로 다가오는데 트랜스포머라는 로봇 영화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 로봇이 저희에게 다가오자 쌤은 로봇의 쟁반 위에 있는 메뉴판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알았는지 알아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더라고요. 저는 쌤에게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야? 저런 로봇이 있다는 건 처음 들었어. 그리고 여기 엄청 비싼 식당도 아닌 것 같은데 저런 로봇을 쓸 수 있는 게 가능해? 실제로 그 식당의 평균 음식 가격은 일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가게 크기도 크지 않았어요. 저렇게 부드럽게 가동하는 로봇이라면 수억 원은 할 텐데 이런 기계를 무려 세 개나 가지고 있다니 믿어지지 않았죠. 제 말을 들은 쌤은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하하, 나도 처음에 왔을 때 그랬어. 그런데 저 로봇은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 인건비보다 저렴하니까 로봇을 쓰는 거야. 그리고 이런 기계는 어디에도 있을걸? 다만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의 차이이지. 이건 한국에서만 가능할 거야. 미국이라면 뉴욕 펜트하우스에 사는 상위 일 퍼센트 재벌들만 쓸 수 있을걸? 이런 로봇을 상용화될 정도로 만드는 건 말도 안 돼. 바로 옆 나라 일본에서 경험했던 문화 충격과는 전혀 다른 충격이었지만 불쾌하거나 찝찝한 충격은 아니었어요. 게다가 음식점원 한국인들 중 그 누구도 로봇을 보고 놀라지 않았습니다. 저는 로봇이 움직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한국인들은 아무렇지 않게 로봇을 부르고 주문을 하고 음식을 받더라고요.
스탠퍼드 대학을 다닌 저조차도 놀라워하는 기술력을 한국인들은 숨 쉬듯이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런 게 얼마나 익숙하면 놀라는 사람 한 명 없지? 한국을 다니면서 수많은 최첨단 기술을 보았지만 이걸 놀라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익숙하니까 라고 설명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왜 한국에서만 이런 게 가능한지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쌤의 소개로 한국인 교수님 한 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박 교수님을 만나러 가는 길엔 심장이 쿵쿵 뛰더라고요. 상무부에 들어간 이후로 잊고 살았던 제 학자 디엔에이가 발현된 듯 했습니다. 저는 박 교수님을 만나자마자 참을 수 없다는 듯 제가 경험했던 놀라운 사건에 대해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박 교수님은 한국이 기술 강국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은 천연자원이 부족한 국가입니다. 게다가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주변 국들의 지속적인 원조를 받아야 했을 정도로 가난한 국가이기도 했죠. 가난한데 가진 것도 없는 한국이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것은 사람이었어요. 사람을 자원으로 활용하겠다는 거였죠. 사람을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교육입니다. 사람들의 인식을 깨우고 천연자원 없이도 경쟁력 있는 분야를 성장시키는데 필수적이었죠. 첨단 한국을 봐서 그런지 한국이 최빈국 중 하나였다는 사실이 쉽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박 교수님이 보여준 한국의 과거 사진을 보니 그게 사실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게다가 한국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었던 나라입니다. 그리스 등 유럽 국가는 여전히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외환위기를 무려 약 삼 년 팔 개월 만에 극복했다는 엄청난 성과였죠. 국가의 위기가 생기면 당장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교육보다는 눈에 보이는 일 차, 이 차 산업에 투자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한국은 국가적 차원에서 교육에 과감한 투자를 했고 그 결과 한국은 전 세계에서 으뜸가는 첨단 기술 회사를 보유한 나라가 되었고 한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은 최첨단 기술의 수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한국인들의 삶에는 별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제가 관심 있는 분야만 파고들거든요. 그래서 한국과 북한의 냉전 상황이 뉴스로 나오면 한국인들도 사는 게 참 힘들겠다. 저러다 전쟁 나면 어떡하냐라는 생각을 한 두 번 했을 뿐이었죠. 그런데 와서 보니 북한이 자멸할 다짐을 하지 않는 이상 한국과 북한이 전쟁을 치를 일은 없겠더라고요. 일단 한국의 기술은 방위산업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서방 국가들이 제지하지 않는다면 한 달 안에 핵을 만들 거라는 게 제가 만난 과학기술대학 교수님의 주장이었어요. 그것도 이미 기술은 완성되었고 한 달이라는 시간은 단순히 핵을 제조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다라고 하더라고요. 미국이 일본을 선택한 이유도 결국 방산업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까운 나라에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국가가 있는데 대체 왜 일본을 선택한 건지 미국에 돌아가면 관련자부터 탈탈 털어야겠더라고요. 어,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만난 티에스엠씨 직원의 말처럼 한국의 반도체 시장은 다시 호황기를 맞이한 상태였습니다. 한국산 반도체를 찾는 기업과 국가가 늘어나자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하게 되었고 팬데믹 기간 동안 쌓여있던 재고를 털어도 부족하자 가격도 높아지게 되었죠. 이 와중에 삼 분기 디램 가격이 팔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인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수준이죠. 이렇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전 세계, 특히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 신기술을 적용하기 위해 기존에 쓰던 프로그램과 설비를 전부 업그레이드하고 있거든요. 이때 반도체가 필요한데 한국산 반도체만큼 질이 좋고 뛰어난 성능을 가진 제품이 없다 보니 모두가 앞다투어 한국 반도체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반도체를 구하지 못한 기업은 아쉬운 대로 티에스엠씨나 중국 제품을 구매하는데 이건 임시방편일 뿐이고 나중엔 다시 한국 제품으로 바꿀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곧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 일을 마무리할 예정이었는데 이 얘기를 들으니 다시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이 주춤해 있던 팬데믹 기간 동안 위기가 지나가기만을 바라지 않고 기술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연구해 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있는 일본은 무려 사십 년 넘게 반도체를 놓고 있었죠. 이런 한국을 두고 일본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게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에 다시 돌아간 지 얼마 되지 않아 또 다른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기술과 관련된 건 아니었어요. 제 숙소에 도둑이 든 것이었거든요. 잠깐 바깥을 나갔다가 방에 들어갔는데 제 방은 난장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다행히 귀중품들은 들고 나가기는 했지만 설마 했는데 정말 털렸더라고요. 특히 제가 놓고 갔던 노트북은 일을 할 때 쓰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걸 털렸으니 난리가 났죠. 저는 바로 제 노트북을 도난 설정해 놓고 누군가가 제 노트북에 접근하려고 하면 노트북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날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이 정도로 심각했어요. 그래서 당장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과 함께 호텔 측에 씨씨티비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요청해도 씨씨티비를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제가 제 상황을 설명하고 제가 왜 일본에 왔는지도 말했지만 호텔 측은 줄 수 없다는 말만 했습니다. 경찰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본인들이 주기 싫다는데 자기들이 어찌할 방법이 없다고요. 만약 강제적으로 열람을 하고 싶다면 검찰에 서류를 작성해서 호텔에 제출해야 하는데 그 사이에 호텔 측이 데이터를 없애면 어쩔 수 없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그 지긋지긋한 수기 작성과 도장 문화를 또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수기로 서류를 작성하면 그걸 결정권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돌려보며 도장을 찍어야 한다고요. 제가 호텔을 비운 건 십 분도 안 됐어요. 이 짧은 시간 안에 호텔방을 털 수 있는 사람은 제가 호텔을 나갔다는 걸 알고 문을 쉽게 열 수 있는 사람일 겁니다. 따라서 범인은 호텔 직원일 거예요. 그러니까 호텔이 씨씨티비를 지우기 전에 확인해야 해요. 제가 물러서지 않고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니 호텔 직원은 사실 저 씨씨티비는 장식용이라는 충격적인 말을 전했습니다.
제가 머물던 데는 동네 여관방이 아니에요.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어, 대체 이런 호텔에서 왜 모형 씨씨티비를 달아둔 거냐고 물으니 오래된 호텔이다 보니 씨씨티비를 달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더 많이 듭니다. 그리고 팔십 년이 다 되어가는 세월 동안 씨씨티비 없이 지냈어요. 왜 굳이 이제 와서 씨씨티비 같은 걸 달아야 하는지 저희 호텔 입장에서는 의문입니다. 왜 달아야 하냐니 이런 식으로 도둑이 드니까 달아야죠. 하지만 일본인들과는 도무지 대화가 통하지 않았어요. 그나마 믿을 구석인 경찰마저 일본인들은 이런 거 신경도 안 쓰는데 외국인들만 이렇게 유별나게 굽니다. 애당초 이런 게 싫으면 일본에 안 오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듣기로 일본은 안전하고 친절한 나라라고 들었어요. 그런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도움을 구하기 위해 미국 총영사관에 연락을 했는데 다들 한숨을 쉬며 일본이 예전 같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일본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요. 금리 때문에 주식은 대폭락했고 지금 엔화는 휴지 조각이 된 지 오래입니다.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 생계형 범죄도 많이 일어나고 특히 외국인을 상대로 하는 범죄가 많이 일어났어요. 선생님처럼 도둑질을 당한 미국인의 연락도 이제 여섯 번이나 되네요. 이 얘기를 들으니 불현듯 한국이 떠오르더라고요. 한국에 있었을 때 하루 종일 밖에 나갔다 들어왔는데 호텔 방 문이 살짝 열려 있더라고요. 누가 침입한 게 아니라 제가 나갈 때 문을 제대로 안 닫은 거였습니다. 문이 무거워서 힘있게 밀어야 했던 거였죠. 방 청소를 하지 말아 달라는 팻말까지 달아둔 상태라 직원분도 슬쩍 보고 지나가신 것 같았습니다. 당연히 도둑질을 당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제가 그날 쓰고 던져둔 수건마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어요. 그리고 비상 깜빡이만 켜놓고 문을 열어둔 상태로 차를 벗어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이처럼 어딜 가든 안전하다는 기분을 느끼며 일주일을 살았다 보니 일본에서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일본은 예전과 같은 곳이 아니었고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서 여느 나라와 다름없이 생계형 범죄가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제 물건은 그 다음 날 제 방 문 앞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아마 경찰까지 오고 제가 미국 정부에서 온 사람이라는 게 알려지자 뒤탈이 무서워서 다시 가져다 둔 것 같아요. 이로써 호텔 직원이 제 방에 들어왔다는 게 확실시된 거죠. 저는 더 일본에 있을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도둑질을 당한 것도 그런데 제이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는 일본 정부의 목표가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를 보고 말았거든요. 일본 정부는 라피더스라는 반도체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 여덟 개 기업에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총 오조 엔이 필요하다면서요. 하지만 여덟 개 기업이 투자한 금액은 겨우 칠십삼억 엔에 불과했어요. 처음에만 이러고 나중엔 좀 더 하겠지라고 생각한 건 일본 정부의 착각이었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처음 투자한 금액은 국가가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한 것일 뿐 더 이상의 투자는 없었어요. 이렇게 되면 라피더스는 정부 기업이 되고 경쟁할 만한 기업이 없으니 도태되고 말겠죠. 오조나 되는 금액을 다시 투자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일본 정부가 부족한 돈을 어디서 가져올지는 불보듯 뻔합니다. 미국이죠? 이걸 자신 있게 가져다 주는 걸로 보아 일본 공무원들은 뭐가 문제인지 현실 직시가 전혀 안 된 게 분명했습니다. 저는 모든 자료를 들고 미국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이 상황을 보고했죠. 이 상황을 보고했을 때 미국 상무부 산하 반도체 첨단 기술국 직원들의 반응이 어땠는지는 대외비라 말하지 못하지만 최근 뉴스를 검색해보면 일본 반도체 제이 공장 라피더스의 건설이 중단되었다는 것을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반도체 호황기를 맞이한 한국 기업과 미국이 어떠한 연결고리를 갖게 될지 그것도 집중해서 지켜보신다면 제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저는 얼마 뒤에 한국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좀 더 면밀하게 한국을 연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 학자적 디엔에이를 발동시킨 한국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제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일본이 확실하게 예전 같지는 않아요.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일본이 부자고 어쩌고 하기는 하지만 막상 일본에 가보면 낙후된 모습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더라고요. 한때 필리핀이 한국보다 부자여서 한국을 도와줬던 나라라고 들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반대의 상황이 된 것처럼 일본도 그러지 않으리란 법이 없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사연을 전해드린 여우튜브 송은지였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여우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